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틀레야예요, 여러분. 어, Sophronitis pygmaea라고 하는 녀석이에요. 어, 이게 햇볕 없이 엘이디로만 키운 거 믿어지시나요? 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의 오키다리움 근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음, 오키다리움이라고 하면요, 난초를 중심으로 한 테라리움이에요. 어, 그러니까 저처럼 어항이라든가 아니면 작은 유리병에서 난초들을 키우는 방식이랍니다. 어, 예전에는 어, 베란다가 없거나 아니면 빛이 부족하신 분들은 사실 식물 키우기가 <laughs> 쉽지 않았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저처럼 빛이 없는 환경에서도 충분히 엘이디로 키울 수가 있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풀멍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풀멍 아세요? 어, 멍하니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러면 잠시 근심 걱정도 좀 있고 스트레스도 풀리는 듯 합니다. 어, 피그미아 옆에 작은 녀석이 살고 있어요. 에피덴드룸인데 이름이 좀 복잡해요. <laughs> 요 녀석, 아, 덴드로비움 아노스눔 위를 올라타고는요, 지내고 있습니다. 원래는 파랑파랑한 초록 색깔 잎인데 엘이디에 달달달 볶여서 발그레해졌습니다. 예쁘죠? 아, 귀여운 이사벨 스톤이에요. 꽃이 피면 빨간색 꽃이 피는데 정말 예뻐요. 아, 벌브도 오동통하고, 네, 새로운 싹 신화도 나고 있습니다. 귀엽죠? 요 녀석도 기특해요. 어, 싹이 나면 항상 빨간색 귀여운 꽃이 핀답니다. 그리고 덴드로비움 파필리오입니다. 어, 덴드로비움들이 겨울에 아무래도 낙엽을 떨주는데요. 그러다 보니 저희 집 오키다리움도 좀 황량합니다, 요즘. 음, 그런데 요 녀석은 잎을 떨주지 않고요, 푸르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뿌리도 제법 자랐어요, 여러분.
덴드로비움 니곰이에요. 어, 일전에 꽃이 폈었는데 아, 물러서 너무 안타까웠답니다. 어, 해마리아 옆에는 파피오 베눌룸이 자라고 있어요. 요거 미크란섬인데 아직 오키다리움에서는 꽃을 못 봤네요. 아, 그리고 그 옆에는 이게 고사리일까요, 여러분? 어, 제가 심지는 않았는데 어느덧 보니까 이렇게 뭔가가 올라와 있네요. 정글 느낌 내려고 틸란드시아드, 그중에 수염 틸란이라고 하죠. 어, 요거 걸쳐놨더니만 나름 운치가 있네요. 뭐 <laughs> 보기에 따라 좀 지저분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좀. 네. 그리고 요거는요, 콩짜개가 아니라 콩란이에요. 우리나라 자생 난초랍니다. 어, 어디 가서 지나다가 요걸 보고 예뻐서 한두 촉, 음, 주워다가 어항에다 넣었어요. 뭐 여기저기 넣어놨더니만 잘 번지네요. 어, 이름이 뭘까요? 음, 그리고 이끼도, 음, 자꾸 죽는데 어느덧 보니까 또 새로 자라나는 이끼들도 보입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돌나물이에요, 여러분. 요것도 시내가에서 제가 주워다가 여기저기, 어, 넣어봤더니 지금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음, 겨울이라 조금은 삭막한 듯 하지만 다시 봄이 되면 파릇파릇하게 싱그러움이 올라올 거예요. 제가 그때 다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상 화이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